옛날 옛적에 세상 모든 지혜를 가진 거미 안안시가 살고 있었습니다. 안안시는 세상 모든 지혜를 주머니에 넣고 혼자만 가지려 했죠. 그는 지혜를 나무 꼭대기에 숨기려고 했습니다. 안안시는 주머니를 배에 묶고 나무를 오르려 했지만 자꾸 미끄러져 실패했습니다. 아버지, 주머니를 등에 묶으면 나무를 더 쉽게 오를 수 있어요. 안안시는 깜짝 놀랐습니다. 내가 세상의 모든 지혜를 가졌는데 왜 내 아들이 나보다 더 나은 생각을 할까? 그는 결국 지혜는 나눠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안안시는 지혜를 세상에 풀어주었고 오늘날 우리 모두는 조금씩 지혜를 가지게 된 것이죠. 모두가 지혜를 나눌 때 우리는 더 지혜로워집니다. 안안시의 이야기가 전하는 교훈이죠. 안안시의 교훈, 오늘도 기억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